안녕하세요. 뮤지컬로 배우는 영어 동화 레디액션 함께하는 다이아나입니다. 이번 시간 세 번째 Picture Work and Script Reading 살펴보겠습니다. 자, Picture Work and Script Reading에서는요. 워크북 어떤 내용들로 구성되어 있는지, 어떻게 활용하는지 정리드리고요. 두 번째, 연극의 이야기는 다른 영어하고는 다르게 어떻게 읽어야 하는지 훌륭한 팁들 살펴봅니다. 자, 이것 둘, 워크북의 구성 방법, 그 다음에 연극 이야기를 읽는 효과적인 팁들을 합쳐서요. 선생님들 실제로 교실에 돌아가셨을 때 어떤 activity 할 수 있는지 꿀팁 짚어드립니다. 이번 강의는 또 어떤 유용한 activity가 숨어 있는지 궁금하신가요? 자, 그럼 워크북의 구성 내용부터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레디 액션의 components 지난 시간 짚어드렸습니다. 어떻게 구성되어 있나요? Drama book, workbook, 오디오 씨디, multi 씨디 이렇게 네 가지 구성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는 건요, 워크북인가요? 아니죠. 네, 지난 시간에 살펴봤던 것처럼 drama book입니다. 이번 강의에는요, 다른 타이틀을 제가 선생님들께 소개시켜드려요. 우리 레디액션의 인기 있는 타이틀 중에 하나입니다. Halloween Witch. 우리 할로윈마다 특별한 수업 찾으시는 선생님들도 많은데요. 그때 활용하실 수 있는 작품이기도 해요. 자, drama book은 이렇게 생겼는데 워크북은 어떻게 생겼나요? 타단, 이렇습니다. 자, 아까 워크북보다는 조금 더 아카데믹하게 뭔가 활동들이 들어있을 것 같은 깨끗한 귀여운 이미지예요. 그죠? 자, 워크북 안에는 어떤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살펴볼까요? 자, 워크북 안의 컨텐츠를 제가 선생님들을 위해서 이렇게 크게 확대해서 정리했습니다. Before reading activity. 놀라지 않으셨나요? 워크북 안에 이야기를 읽기 전에 할 수 있는 활동들도 들어있고요. Drama book을 읽으면서 할 수 있는 활동, 그 다음에 after reading 활동, 그것뿐만이 아니고요. 워크북 안에 들어있는 answer key와 스크립트를 다른 곳에서 찾으실 번거로움 없이 워크북 안에 다 담아뒀습니다. 지금 아신 선생님들, 어? 그랬단 말이야? 하고 깜짝 놀라신 선생님들 표정이 보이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 워크북 안의 내용 어떤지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캐릭터들을 분석하는 페이지가 있고요. 워밍업을 할 수 있는 내용도 있습니다. Picture reading, Chant in action, Words in action, Story in action. 안에 들어있는 활동들이 단순히 reading comprehension 문제가 아니었어요. 그렇죠. 캐릭터 분석, 워밍업, 그림 분석하는 방법, 노래, 단어, 이야기를 읽는 방법들을 다 액션과 섞어서 할 수 있는 문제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자, 우리가 실제로 수업을 할 때 안 보신 분들은, 이 강을 안 보신 분들은 반드시 보고 오셔야 됩니다. 수업 앞부분에 워밍업하고 character analysis, 캐릭터 분석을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때 이미 워크북 활동을 할 수 있는 활동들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요. 그 다음 수업에 할 수 있는 건 뭐였나요? Picture walking과 script reading이었어요. 아, 그럼 수업 시간에 picture walking과 script reading을 하면서 워크북의 어떤 부분을 살펴봐야 할지 제가 매칭을 해드릴게요. 자, picture walking이라는 것은요. Drama book 안에 들어있는 일러스트레이션을 가지고 학생들에게 씬을 소개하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Talking을 통해서 주고받으면서 소개를 하는 건데요. 자, 이런 질문들 하실 수 있습니다. Where are they? 하는 것. 이 장소가 어딘지에서 시작을 하는 거죠. 왜요? 드라마 세팅과 연결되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요. What is happening here? 그래서 어떠한 사건이 일어나고 있는지 이벤트와 관련한 말씀을 나눠주시고요. 자, What is she doing or what is he doing 하는 것. 등장인물들이 하고 있는 액션을 분석합니다. 또 이런 질문 하실 수 있겠죠? How does she look? 혹은 How does it look? 그래서 그럼 등장인물들이 느끼는 감정은 어떤 거야? 상태는 어떤 거야? 라고 질문하시고요. 이런 질문도 해주셔야 됩니다. What do you think? 그래서 학생들은 이 씬에서 일어나고 있는, 그림에서 일어나고 있는 상황들을 분석한 다음에 그러면 나의 emotion, 너의 아이디어는 어떻게 넣을 수 있는지 What do you think she is saying? What do you think he is saying to? 하면서 상상할 수 있도록 질문하셔야겠습니다. 자, 이 질문들을 가지고요. Picture walking을 본격적으로 합니다. 우리가 이번 시간에 활용하는 교재는 할로윈 Witch였습니다. 타라, 우리 할로윈 Witch 안에 들어있는 재미있는 일러스트레이션을 골라왔는데요. Bones도 보이시나요? 이게 어, 이 해골 캐릭터와 함께 이야기를 나누는 부분이에요. 자, 이걸 그냥 바로 글자로만 가서 읽게 하는 게 아니고요. 자, picture walking 어떻게 하나요? Hi class, look, where are they? And what is happening here? What is she doing? 또 어떤 질문 하셔야 된다고요? How does she look? 하는 것. 혹은요, 학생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까지도 질문해야 되겠죠. 이 그럼 witch는 여기 Bones에게 뭐라고 얘기할까? 어떻게 얘기할까? 까지도 질문하시면요. Picture walking 충분히 활용하신 겁니다. 자, 이렇게 picture walking을 끝내고 나셔야 워크북 안에 보면요. 말씀드렸어요. 우리 캐릭터를 분석하는 그림, 캐릭터 그림과 연계된 활동들이 들어있죠. Picture walking을 안 하고 오셨으면 학생들이 여기서 헤매게 됩니다. 자, 그리고 대화와 그림을 이어나가는 활동들도 있고요. 무엇보다 큰 일러스트레이션을 활용했을 때 워크북 안에 들어있는 네 번째 문제, 어떤 문제인가요? Where is Halloween Witch? 이 장소가 어딘지하고 관련한 문제가 들어있는데요. 아, 그림을 보는 순간 장소 세팅과 관련한 정답을 찾을 수 있는 아이들은 선생님과 즐겁게 picture reading, 아니 picture walking을 한 학생들일 겁니다. 자, 지금까지 picture walking 하는 방법 짚어봤고요. 그럼 그 안에 있는 script reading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우리가 선생님들 drama telling 하실 수 있어요. 학생들이 drama book 안에 들어있는 그림을 분석하고 그 다음에 대화를 할 때도요. 그냥 reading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요. 조금 전에 분석했던 캐릭터들이 어떠한 voice를 가지고 있을 때 어떠한 제스처를 가지고 있을지 활용하면서 그야말로 드라마를 이야기하듯이 해나가는 것. 그래서 drama telling이라고 제가 이름을 지었습니다. Reading이 아닙니다. Story reading이 아니라 그래서 drama telling을 그 다음에 picture walking 다음으로 하실 수 있고요. Drama telling을 할 때는요. 우리 student book 뒤에 있는 finger puppets 함께 끼우고 이렇게 활용하시면요. 보다 실감나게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워크북에서도요. 똑같이 활용하실 수 있는데요. 워크북 안에 들어있는 아까 등장인물과 대사를 매칭하는 문제들이 있었어요. 이걸 그냥 연필로 가지고 이렇게 재미없게 쓰는 것이 아니라 finger puppets 이렇게 끼우고 어떤 이야기를 할지 해나가면 재밌게 student book에서 workbook까지 drama telling 하실 수 있으시겠죠? 자, 이렇게 하실 수도 있고요. 마지막으로 할 수 있는 activity 하나 더 짚어드리는데요. Punctuation wall 하는 겁니다. Punctuation wall은요, 이렇게 진행됩니다. 학생들이요, 일단 벽마다 punctuation이 다 따로 있어요. 이렇게 어, period가 있을 수도 있고요. question mark가 있을 수도 있고요. 혹은 느낌표가 이렇게 있을 수도 있는데요. 이 등장인물들이 하는 대사가요, punctuation에 따라, 따, punctuation에 따라서 voice가 엄청 달라집니다. 톤이 달라져요. 예를 들어서 이 고양이가 이런 말을 하죠. I have an idea 이렇게 얘기하는데 만약에 느낌표로 이야기하면요. I have an idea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물음표가 있는 곳으로 가게 되면요. 물음표 벽 앞에서 섰을 때는요. I have an idea 이렇게 할 수 있고요. Period가 있는 벽 앞에 서서는요. I have an idea 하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똑같이요. Witch는 뭐라고 얘기한다고요? A Halloween wish 이렇게 얘기하죠. 자, witch인 아이들이요. 자, 느낌표 앞에 섰습니다. 어떻게 얘기하나요? A Halloween wish 이렇게 할 수 있고요. 물음표 앞에 가면요. A Halloween wish 할 수 있고요. 자, 마침표 앞에 섰습니다. 어떻게 하나요? A Halloween wish. 자, punctuation 따라 달라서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대사를 톤을 다르게 해서 연습할 수 있고요. 이 activity의 장점은요. 학생들이 여럿이 grouping해서 이렇게 돌아다니기 때문에요. 굳이 내가 자신 있게 이야기하지 않아도 어떤 아이들을 굳이 큰 목소리로 말을 하고 싶지 않은 아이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친구들과 함께 섞여서 이렇게 연습하면서 할 수 있다는 어, 그런 장점이 있는 activity입니다. 자, 이번 시간 레디액션을 활용하실 수 있는 강의 구성 Picture Walking and Script Reading. 자, 그림과 스크립트를 활용하는 방법 짚어드렸고요. 다음 시간 네 번째 시간 선생님들과 Song and Dance Along 살펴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